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베란다 텃밭에 당근을 씨를 뿌려서 작년 가을에 심었는데요. 어, 뿌리가 더 이상 굵어지지 않는 것 같아요. 더 크라고 놔뒀더니 이렇게 이파리가 다 말라서 이제는 어쩔 수 없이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당근을 한번 캐볼게요. 이게 제일 큰 것 같은데 이걸 한번 캐볼게요. <laughs> 당근이 왜 이렇게 생겼어요? <laughs> 아, 우습다. 참 궁금했거든요. 어떻게 컸는가. 근데 이렇게 사람 모양으로 컸네요. 또 이쪽을 한번 캐볼게요. 그래도 신기합니다. 더 이상은 크지를 않는 것 같네. 여기다가 놔볼까요? 얼마큼 날란가 모르겠네. 그래도 다 무공해니까, 그죠? 이 땅이, 땅이 안 좋으면 이렇게 된다고 하는 것 같은데. 어, 요건 좀 길쭉하게 됐다, 그죠? 요거는, 요거는 마예요, 마. 마를 이렇게. 아, 마씨가 있길래 심었더니 다음에는 마도 수확하는 거 찍어 올리겠습니다. 저번에는 감자도 심었었는데 이게 뿌리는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집에서는. 이 홍당무 저는 이파리도 뜯어서 먹었었거든요. 근데 여름이 되니까 이렇게 다 말라버리네요. 아, 귀여워. 이쁘죠? 예, 이만큼 캤습니다. <laughs> 어? 여기도 있네.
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음, 샐러리 해서 생으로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아까워서. 아, 이만큼 수확했습니다. <laughs> 어이, 구석구석에 하나씩 있네요. 음, 여기도 있고. 어, 신기합니다. 아직 들켰네. 음, 그래도 한 자잘한 게 한 스무 개는 되는 것 같아요. 여기서 제일 큰 거, 요거. 이렇게 수확을 한번 해봤습니다. 당근은 처음입니다. 아, 안녕히 계세요. 바이바이.